대한민국 실제사건. 안녕하세요. 우리 주변에서 생각보다 흔하게 일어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해서 봉변을 당하고 있는 실제 사건들만을 소개해드리는 대한민국 실제 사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실제 사건은 평범하게 살아가다가 갑작스레 의문의 돌발 행동을 보인 사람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피해자들은 발작적 행동을 저지른 뒤 끝내 사망하고야 말았습니다. 이 같은 돌연사 방지를 위해 오늘 영상을 반드시 챙겨보시길 권장합니다. 지난해 가을 경부고속도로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대전에서 대구로 향하는 고속도로 구간에서 두 차량 간의 심각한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죠. 앞차를 들이받은 차량 안에는 충격적이게도 아무도 타고 있지 않았던 것입니다. 유령 운전자가 운전했나 싶어 공포에 휩싸인 순찰 요원들. 하지만 몇 시간 후 사고 지점에서 몇 킬로 떨어진 곳에서 숨진 운전자가 발견되었습니다. 운전자의 정체는 토끼 같은 와이프와 두 명의 자녀를 둔 평범한 가장 49세 황인모 씨였습니다. 임모 씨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조사관들이 사고 원인을 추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조사관들은 임모 씨가 대단히 이상한 행동을 한 정황을 포착하게 됩니다. 증언에 따르면 임모 씨는 고속도로 주행 도중에 갑자기 썬루프 밖으로 불쑥 머리를 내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양팔을 벌리고 소리를 쳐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임모 씨는 한참 동안 돌발 행동을 이어갔습니다. 임모 씨는 그렇게 기이한 짓을 하다가 졸지에 썬루프에서 떨어져 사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운전자가 없었던 차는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다가 앞 차량을 들이받아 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미스테리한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전라남도 광주시 서구 광천동에서도 유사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공장 노동자로 일하던 20대 후반의 청년 장도일 씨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도일 씨는 몇 년간 큰 사고 없이 성실하고 무난하게 근무하던 건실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도일 씨에게 문제가 닥칩니다. 그가 공장 복도를 걷던 도중 어지럼증을 느끼고 크게 휘청이다 몸이 쏠려 쓰러진 것입니다. 자칫하다간 유압 프레스기 같은 위험한 장비에 몸이 낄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뒤로 도일 씨는 업무에 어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심한 두통과 현기증 때문에 작업에 제대로 집중이 되지 않았고 수면 도중에 간질 발작 같은 증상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균형 감각도 상실되어 길을 걷다가 이리저리 부딪히고 엉뚱한 방향으로 가기 일쑤였습니다. 누가 봐도 상태가 좋지 않아 보였던 도일 씨. 그러나 그는 바쁜 회사 일정 때문에 제때 병원을 찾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도일 씨에게 큰 사고가 발생하고 맙니다. 도일 씨는 평소처럼 공장에 출근을 했지만 제대로 걷지 못하고 비틀거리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도 도일 씨는 간신히 업무를 끝마쳤고 점심 식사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도일 씨가 갑자기 공장 옆면의 사다리를 타고 30m 높이를 올라가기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공장의 천정에는 자재 운송용 크레인이 달려 있었습니다. 끝까지 올라간 그는 천정의 크레인에 올라타고는 크레인 조작 리모컨을 연거푸 눌러댔습니다. 곧 급격하게 크레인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균형 감각이 심하게 떨어져 있었던 도일 씨는 크레인 위에서 한참을 허우적대다 공장 바닥으로 추락하였고 그 자리에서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도대체 왜 자기 자신을 위험에 빠뜨렸을까요? 영문을 알 수 없는 의문의 사고였습니다. 두 사건 모두 정밀 조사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검사관들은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 사망자의 뇌를 부검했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두 명 모두 기생충에 의한 발작 증세를 보였다는 결론이 나온 것입니다. 우선 첫 번째 사례인 임모 씨의 경우부터 살펴보자면 그의 뇌에 돼지고기 촌충이 온통 들끓고 있었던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가 이상행동을 하게 만든 원인도 바로 이 돼지고기 촌충이었습니다. 아내의 증언에 따르면 임모 씨 가족은 2년 전 여름 휴가 때 계곡에 놀러가서 바베큐 파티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임모 씨가 허기가 급했는지 허겁지겁 고기를 주워 먹고 맙니다. 그렇게 먹은 고기는 당연히 덜 익은 부위가 그득했습니다. 게다가 임모 씨는 너무 급히 먹느라 그 부위에 이물질이 잔뜩 묻어 있었다는 사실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물질의 정체는 바로 돼지고기 촌충의 애벌레 막이었습니다. 임모 씨는 그렇게 돼지고기 촌충에 감염된 것입니다. 그 이후로 그는 줄곧 두통에 시달렸고 구토도 잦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게 기생충 때문인 줄은 꿈에도 모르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감염 증세가 방치되었고 임모 씨의 뇌를 숙주로 삼은 기생충들은 차츰차츰 세를 불려갔습니다. 그러던 끝에 결국 촌충떼가 임모 씨의 뇌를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한가운데서 의문의 추돌 사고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도일 씨의 부검 결과도 임모 씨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뇌를 열어보니 그 안에 돼지고기 촌충 수백 마리가 우글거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도일 씨는 임모 씨보다 증세가 심각했습니다. 뇌뿐만 아니라 전신에 기생충이 퍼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에게 왜 이렇게 심각한 기생충 감염이 발생했던 것일까요? 기숙사 룸메이트의 증언을 들어본 결과 원인이 곧 드러났습니다. 문제는 도일 씨 가족의 습관이었습니다. 도일 씨의 어머니는 고향에서 전래된 특이한 요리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날것의 돼지고기를 곱게 다지고 간 뒤에 양념에 비벼 먹는 방식이었습니다. 일종의 육회였던 것이었습니다.
도일씨 가족은 수십 년간 이 생돼지고기 육회 요리를 먹어왔다고 합니다. 그러니 도일씨뿐만 아니라 형제와 부모님도 기생충에 감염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 가장 감염도가 심각했던 도일씨가 제일 먼저 이상행동을 보인 것입니다. 즉, 날것의 돼지고기를 먹는 식습관이 도일씨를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자, 얘기를 들어보니 어떠신가요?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날고기를 먹으면 기생충에 감염될 수 있다는 사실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증상에 대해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막연하게만 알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번 기회에 저희 대한민국 실제 상황에서 돼지고기 촌충과 그 감염 증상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감염된 돼지고기를 먹고 갈고리 촌충이 뇌로 유입될 경우 기생충들이 뇌에서 알을 낳고 군집체를 형성하는 낭미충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알에서 부화한 유충들은 뇌뿐만 아니라 식도, 혈관을 타고 대장, 소장 같은 주요 장기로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렇게 자리 잡은 유충이 성충으로 성장할 시 심각한 사태가 야기됩니다. 장 속에 3m씩이나 되는 거대한 기생충들이 들끓게 되는 것입니다. 그쯤 되면 두통, 구토, 설사 등의 불편 증상은 기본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심지어 여기서 감염이 더 심화될 경우에는 발작이나 균형상실, 마비 증세가 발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특히 뇌 속의 기생충이 죽을 경우 문제는 더 심각해집니다. 기생충 시체에서 빠져나온 독소가 뇌로 퍼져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뇌가 완전히 망가져서 임모 씨나 도일 씨처럼 광기 어린 이상행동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돼지고기 촌충으로 인한 사망사고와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설마 요즘도 한국에서 저런 일이 벌어지겠나 하고 안심하고 계실 분도 계실 겁니다. 운 나쁜 소수의 사례에 불과할 거라고 치부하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실 거고요. 하지만 결코 방심하셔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대한민국도 결코 돼지고기 기생충의 안전지대가 아닙니다. 불과 몇 개월 전인 2020년 10월만 해도 제주도에서 갈고리 촌충 발병 케이스가 보고되었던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해가 갈수록 대한민국 국민의 해외여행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동남아나 멕시코 등지에 관광을 간 우리나라 국민이 현지에서 돼지고기 기생충에 감염되는 사례 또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중국에서 중국식 샤브샤브 요리인 훠궈 요리를 드실 경우 비위생적인 환경과 덜 익은 돼지고기로 인해 촌충에 감염될 위험이 높다고 합니다. 때문에 국내에서뿐만이 아니라 해외여행 시에 특히 돼지고기 기생충 감염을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돼지고기 기생충 감염을 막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감염을 피하기 위해서는 돼지고기를 무조건 77도 이상의 고온에서 완전히 익혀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고기의 경우 71도에서도 충분하지만 돼지고기 기생충의 경우 기준이 다릅니다. 국립수의과학검역원의 권장사항에 따르면 77도에서 돼지고기를 가열할 시 기생충을 완전 박멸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돼지고기를 드실 때 두께 0.5cm 이하로 썰어서 드시면 기생충 감염 위험을 크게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돼지고기 촌충 크기가 바로 0.5에서 0.6cm 정도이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0.5cm 이하의 간격으로 돼지고기를 썰면 촌충도 같이 잘려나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고기는 구워서 먹는 것이 안전하며 돼지고기를 날것으로 먹는 것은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라는 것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돼지고기 촌충으로 인한 사망 사례, 그리고 증상과 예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충격적인 실제 사건들과 그것을 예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는 대한민국 실제사건. 오늘의 사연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